매일성경 큐티 힌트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시편 백삼십 편과 백삼십일 편입니다. 시편 백삼십 편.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시편 백삼십일 편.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먼저 시편 백삼십 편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고난당할 때 절망하거나 부르짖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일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라고 합니다. 시인은 지금 깊은 곳에 있습니다. 깊은 웅덩이에 빠진 것처럼 위험과 재난 중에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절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라고 합니다. 할 수 있는 것은 절망하고 포기하는 것 아니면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자기 힘도 세상 도움도 기대하거나 의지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 없는 삶은 없습니다. 누구나 여러 번 그리고 여러 종류의 고난을 여러 방법으로 지나가게 됩니다. 때로는 용감하게 부딪히기도 하고 때로는 요령껏 피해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다른 사람의 도움을 얻기도 하지요. 하지만 자기 힘도 세상 도움도 기대하거나 의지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이 올 때는 어떻게 할까요? 바로 이때가 기도할 수 있는 대상, 한번 빌어볼 수 있는 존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께서 귀 기울여 들으시길 바라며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응답하심을 기다리되 파수꾼의 기다림보다 더 기다리며 주의 말씀을 바라는 것입니다.
고난이 자기 죄악 때문에 당하는 형벌일지라도 인정하며 겸손히 무릎 꿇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며 하나님의 사유하심, 용서하심을 바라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때로 고난이 극심하면 성도들도 하나님께 거칠게 항의하기도 합니다. 기도한다고 하지만 기다리지 않고 절망하여 주저앉기도 하지요. 그러나 만일 이렇게 된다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인자하시고 풍성한 속량을 베푸시는 여호와를 바라야 합니다. 여호와는 언약에 근거하여 성실한 사랑, 구원을 베푸시는 사랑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성도의 기도를 반드시 듣고 응답하시는 분이시니 기도하고 기다림이 옳습니다. 힌트 첫 번째, 성도는 고난 중에 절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소망 중에 기다립니다. 다음으로 시편 백삼십일 편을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만을 바라는 어린 아이가 되시기 바랍니다. 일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표제에 보면 이 시는 다윗의 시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이스라엘의 왕이며 영원한 왕의 상징입니다. 뛰어난 시인이면서 음악가이기도 하고 선지자이기도 하며 전쟁 영웅이기도 합니다. 그는 강력한 국가를 건설했으며 그리스도의 조상이기도 하지요. 하지만 교만하지 아니하며 큰 일, 감당하지 못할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을 낮추지 않으면 마음이 높아져서 탐욕적인 욕망을 품게 되고, 그러면 자기 능력이 미치지 못하는 큰 일, 감당할 수 없는 일을 하려고 힘쓰게 됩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자만에 빠져 있으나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는 헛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타락 이후에 하나님 없이 사는 인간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되지 않기 위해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굴복시켜 살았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높일 수 있으나 낮추었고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 자기 뜻을 굽힌 삶을 산 거지요. 이것을 자기 영혼을 고요하고 평온하게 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실로라는 말은 서약 형식입니다. 내 영혼을 어머니 품에 있는 젖된 아이 같게 했다. 이는 매우 분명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어머니 품에 있는 젖된 아이라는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마음을 동요시키는 모든 근심에서 벗어난 상태입니다. 매우 적은 것으로도 충분히 만족하는 상태이지요. 자기 욕심을 따라 마음이 동요될 때 오히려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삶이 됩니다. 오히려 마음을 낮춰 하나님께 복종시키면 근심, 걱정, 불안에서 벗어납니다. 다윗은 자기가 그렇게 하여 어머니 품에 있는 젖된 아이처럼 되었다고 말하는 거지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향하여 여호와를 바라는 자가 되어 평온하게 되라 라고 한 것입니다. 힌트 두 번째, 하나님 앞에 겸손하여 마음이 고요와 평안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